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한 주간의 콜옵 소식을 종합하여 정리하는 위클리 브리핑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벤트와 챌린지 소식입니다. 호드헌트 이벤트가 업데이트되어 mimic 200마리 처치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양이 양이다 보니까 플레이 타임 늘리기 꼼수 같다는 비판도 나오던데 100마리 정도면 적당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고, 또 토요일부터 경험치 2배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플레이어, 무기, 배틀 패스 경험치를 전부 주는 트리플로 진행될지는 내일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고요. 커뮤니티 게시글로 미리 말씀드렸듯이 현재 몬스터 콜라보 스킨이 무료 배포 중에 있으니까 얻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 들어가셔서 로그인 후 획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주차 챌린지를 완료하여 헤이메이커 드럼 탄창인 JAK 매그리프트 키트를 획득할 수 있고, 위력이 위력이다 보니까 또 많은 볼맨 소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라면 탄약 개조가 불가능하다는 점, 코어에서는 오리지널 모던워페어2 당시 인기 있던 맵을 총망라한 베스트 오브 9 상시 도축장, 호드포인트 미믹 매니아가 추가되고, 워존에서는 약탈과 배틀로얄 미리보기 모드가 돌아오고, 이번 미리보기 모드에서는 은밀한 탈출 및 무기상자뿐만 아니라 부호야성했던 파워업도 추가되었습니다. 리코셰 업데이트로 더보이즈 특전과 같이 특정 모드를 위해 준비된 특전을 악용하지 못하도록 수정하고, 리코셰 팀에 따르면 해커들의 주장처럼 리코셰는 비활성화된 적이 없으며 2월 16일부터 2월 20일까지 6,000개의 핵사용 계정을 추가로 식별하고 처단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인게임 변경사항입니다. 떡상했던 에볼베레가 너프되며 3일 천하로 정리를 당하고, MTG556이 반동 및 성능 버프, 헤이메이커 JAK 매그리프트 1차 성능 조정, 롱보우 부착물 프로 99 연장 배럴과 타이런트 762 키트의 너프, 캔디드 레이저 너프, 티르 잭 비홀더의 버프가 있었습니다. 이제 쇼크 스틱이 전술 카메라와 휴대용 레이저에도 영향을 미치게 변경되고, 트로피 시스템이 팀원의 폭탄 드론을 파괴하는 경우와 가디언 SC에 노출된 적이 이동 속도가 감소되지 않던 문제, 랭크 플레이에서 순항미사일 조작 플레이어가 사망하면 순항미사일이 지면에 닿지 못하고 그 즉시 공중에서 폭발해버리는 문제를 수정을 하였습니다. 그 외 수정된 오류 및 버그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좀비 모드에서는 에테르웜을 물리침과 동시에 공중에 떠버리면 그대로 공중에 갇히던 문제가 수정되고, 무기에서는 팩어펀치된 VR11과 톤파가 데미지를 제대로 주지 못하던 문제가 수정, 무기 도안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던 문제가 수정되고, 언제나 그랬듯이 다양한 충돌을 수정하고 안정성을 개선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워존 변경점입니다. 궤도정찰기의 범위가 2.5배 증가하여 궤도정찰기가 활성화된 상태에서는 우르지크스탄 전역의 상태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쇼크스틱과 무기 관련 부분은 앞에서 언급했으니까 넘어가고, 워존 랭크 플레이에서 재배치 드론의 개수가 8개에서 5개로 감소, 드랍 아이템에서 카운트 UAV 감소, 그리고 모스키토 드론이 제한 상황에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예전에 트레이아크가 공지했던 대로 kill assist SR 지급에 개편이 있었고, 이젠 적 플레이어를 쓰러뜨린 플레이어와 적 플레이어가 쓰러지기 전까지 데미지를 가하던 플레이어만 kill assist SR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의 경우에는 이제 분대원 처치 SR을 지급받게 됩니다. 버그 수정에서는 일반 방독면이 견고한 방독면으로 제대로 교체되지 않던 문제, 승강기 및 짚라인 이용 중 장갑판 착용 애니메이션이 계속되던 문제, 부호의 아성에서 Easter egg를 완료한 후에 레이 건이 표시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 밖의 소식으로는 아마존 프라임 게이밍에서 구독자들을 대상으로 새들업 번들을 새롭게 배포 중에 있고, 필 스펜서가 콜옵을 포함한 액티비전 블리자드 게임을 엑스박스 게임 패스 Day One으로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 올해 봄쯤에 출시되는 워존 모바일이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을 대상으로 홍보를 시작했다는 소식, 워해머 오퍼레이터 유출, 일부 유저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밀심형 스킨은 워존 모바일 연계용 이벤트로 풀릴 거란 유출, 그리고 블랙옵스 걸프워의 모종의 이유로 삭제됐던 제스처 기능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유출 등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 주간의 콜옵 소식 또 살펴봤는데요. 지금까지 찰리였고요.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